안녕하십니까. 5월 25일 목요일 오전 11시를 막 넘겼습니다. 이 시간에는 박찬종TV 시청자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오는 5월 31일 오후 3시에 여의도 국회의사당을 국회의원 특권 폐지 운동본부가 주관하는 국민궐기대회가 있음을 여러분들에게 예고해드리고, 그날 많은 분들이 여기에 참가하셔서 국민의 뜻이 어디에 있다고 하는 것을 국회의원과 국회의석을 가진 정당들에게 경고하는, 그게 우리가 힘을 모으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5월 31일 오후 3시 시간 여유를 조금 내셔가지고 많이 참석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려 마지 않습니다. 국회의원 특권 폐지 운동본부는 20여 개 시민단체가 가입한, 그래야 그동안에 꾸준히 운동을 전개해 왔습니다만, 이번에 여의도에 있는 국회의사당을 인간띠로 이를 포위를 해가지고, 그래야 국민의 의사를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이 의사를 1차적으로 경고한다. 그래서 특권을 내려놓고 그 특권의 기반 위에서 입법 폭력을 행하는 것을 일단 스스로 내려놔라. 이걸 경고하고 다음 단계로 내려놓지 않으면 해산, 사퇴를 요구하는 것으로, 그렇게도 이것이 듣지 않을 때는 내년 국회의원 선거에 반드시 21대 국회의 관련자들의 낙선운동을 국민 총궐기하여 그 운동을 전개하겠다. 이런 취지로 오는 5월 31일 이 궐기대회를 하게 이르렀습니다. 이 국민 총궐기대회를 하게 되면 헌법적 근거는 명백합니다. 우리 헌법 1조 2항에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그 권력을 국민들이 어떻게 행사하느냐. 일단 투표권으로 행사해서 대통령 뽑고 국회의원 뽑아가지고 그들이 법률을 만들어서 정부를 구성하고 사법부를 구성하고, 그래야 입법 활동을 통해서 국가와 국민에게 봉사하도록 이렇게 되는 그 근원이 결국은 국민에게 있다. 국민 주권 이론이 바로 그겁니다. 그것이 헌법 1조 2항에 있는데, 그거는 다른 의미로 그러면 국민이 뽑은 대통령과 국회의원이 이 국민의 위임한 범위를 벗어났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헌법에는 대통령에 대해서는 국회가 탄핵소추권이 있고, 또 대통령이 임명한 고위공직이나 법관의 헌법과 법률 위배됐을 때는 역시 국회가 탄핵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그럼 그 국회가 국민이 뽑은 국회, 국민대표자 회의인 그 국회의 구성원, 국민이 투표로 뽑은 그들이 잘못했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건 국민이 저항권을 행사하는 것이죠. 그것이 헌법 1조 2항의 취지입니다. 1조 2항은 국민이 투표권을 행사해서 이 정부를 구성한다 하는 것 외에 다시 이 국회 그 자체가 이 국민의 뜻을 배반할 때는 우리 헌법에 국회의원 소환 제도나 임기 중간에 해산 제도가 없습니다. 그러면 손을 놓고 그 임기 4년을 기다려야 되냐? 아니지요. 그 국민 저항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헌법에 이 국민 저항권을 행사한 두드러진 예가 두 차례 있습니다. 60년 4.19의 3.15 부정선거에 저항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소요가 일어나고 평화적 집회 시위를 통해가지고 그걸 견디지 못한 국회가 스스로 해산해가 그리고 정권도 물러가게 한 그 4.19 혁명이 국민 저항권 행사의 제1표본이 되고, 두 번째 국민 저항권이 행사된 것은 87년 6.29 선언을 이끌어낸 것입니다. 당시 전두환 정권은 체육관에서 대통령을 선거하는 간접선거 체제를 유지했는데, 그리하여 노태우 후보까지 그 4월 달에 후보로 내세웠지만은 이것에 대한 일련의 저항, 60항쟁이 일어나가지고 결국은 그 정권이 6.29에 손을 들고 말았습니다. 이게 국민저항권 행사의 두 번째 사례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자, 그 이후에 87년에 헌법이 새로 개정된 지금 제6공화국 체제가 들어섰는데, 이 체제 아래서 국회가 국민의 위임사항을 벗어나가지고 자율권이 있다는 이유로 첫째로 그들에게 국가가 지원하는 혜택을 역사상 어떤 때보다도 가장 많은 국고를 소진하는 그 혜택을 스스로 예산을 만들고 스스로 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 위에 올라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제2의 G7 국가에 등극했는데 나머지 6개국, 미국, 일본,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태리 국회의 국회의원 1인당 국고 부담액이 대한민국이 가장 높다라고 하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이만큼 많은 돈을 쓴, 그리고 보조자 수도 11명이나 됩니다. 이것도 역사상 최대입니다. 미국의 상원의원실을 30여 년 전에 제가 한번 방문해 본 일이 있는데, 그리고 최근에 새로 지어진 국회의원 의원회관을 제가 방문해보고 깜짝 놀란 것은 그 미국 상원의원 의원실이 오히려 대한민국 국회의원 의원실보다 적다. 그리고 그 상원의원실에 직접 보좌하는 사람의 수도 대한민국 국회는 11명에 비해서 거기는 6명인가 7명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런 걸 평면적으로 비교해도 대한민국 국회는 국가 예산을 자신들을 위해서 G7 국가의 어느 나라보다도 많이 소비를 하는 혜택을 스스로 만들고 누리고 있다. 이 위에 우리가 최근에 경험하고 있습니다마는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을 남용하고 있다. 불체포 특권은 정치적 탄압이 우려되는 그런 사안에 대해서만 제한적으로 사용하도록 하는 것이 헌법의 취지인데, 형사사건 잡범들에 대해서, 잡범의 사항에 대해서 그 혐의자인 국회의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특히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 대표로 등극한 이후에 이재명 대표 자신에 대한 불체포 특권, 그리고 노웅래 의원에 대한 불체포 특권, 이걸 남용한 사례로 우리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국회의원이 어마어마한 국가 예산을 소비하면서 특권 위에 자리 잡고 있고, 그게 더 나아가지고 입법폭력까지 자행하는 사태가 최근 우리 눈앞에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입법권을 남용해가지고 입법폭력, 입법 쿠데타라고까지 불려질 정도의 만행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거 우리 역력히 지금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만 하더라도 양곡관리법이 그것이 부당한 법률이고 현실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법률이 명백한데도 이재명이 대표로 되는 민주당의 일각 강경파들에 의해서 이 법이 무리하게 통과되었습니다. 대통령은 어쩔 수 없이 이 법을 거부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노리는 것은 이 법이 통과되면 통과되는 대로 그 혜택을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그 농민들의 표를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고, 만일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게 되면 자 봐라, 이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은 농민들을 업신여기고 입법부를 깔보는 독재자다, 이렇게 몰아쳐서 그들의 지지 세력을 확대하려고 하는 의도가 분명한 것입니다. 간호사법도 이게 62년에 제정된 의료법 체계 아래서 13개의 의료 직종이 그 사이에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간호사, 그 13개 중에 간호사만 떼가지고 특별히 그걸 보호하는 법률을 만든다. 40만 명에 이르는 간호사들의 표를 훔치게 하겠다. 이 법이 틀림없이 또 윤 대통령에 의해서 거부권이 행사될 것이다. 그러면 간호사들에게 자 봐라, 이 사람은 간호사들을 위하는 사람이 아니고 독재자다, 이렇게 몰아치는데, 이 부분은 의사도 있고 13개 직종 중에 간호조무사도 있는데 간호조무사 수가 간호사보다도 수가 많습니다. 그 치과기공사도 있고 이렇게 줄줄이 있는데, 그러면 그 개별적인 의료종사 직역 전체를 독립된 법률로 만들어야 그것이 균형이 맞을 것입니다. 그럴 수는 없는 일 아닙니까? 가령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해관계자들하고 숙의하고 의논하고 나아가 여야가 타협해서 결정될 일을 이게 방탄 효과를 위해서 일방적으로 이렇게 밀어붙이는, 이걸 우리는 입법폭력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저께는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이른바 근로기준법 등을 개정한 이 노란봉투법을 법사위 심의를 생략하고 본회의에 바로 회부하는 걸 의결했습니다. 이게 입법폭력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 헌법과 국회법에 규정된 그 절차를 완전히 무시했을 뿐 아니라 이 법 또한 이 법이 통과되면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원청에서 하청받은 하청업체의 노동자들도 별도로 원청을 준 회사, 그 모 회사를 상대로 파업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러니까 그 파업에 따르는 손해를 원청은 물론이고 하청업체 노동자들에 대해서도 그 파업 행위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도록 하는 그런 법률인데, 이것은 결국은 민노총에 365일 1년 내내 아무 때나 무자비하게 노조 활동을 해도 CEO 회사 경영층에서는 손해배상을 할 수 없도록 하는 이런 노조 파업 천국을 만들었어. 그래서 국가 경제는 전혀 염두에 두지 않는 이재명 일파의 민노총에 대한 호의를 베푸는 이런 법안을 이제 국회 본회의에 직보해놨습니다. 이거 대통령이 분명히 거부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면 민노총을 더욱 격발시켜서 불법 데모를 더 격화시키고 이 정권을 흔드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윤석열은 독재자다, 반노동정책을 펴는 독재자다, 이렇게 몰아세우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지금 분명해 보이는 이런 일들이 또 줄줄이 그런 법률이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국회에 민주당이 과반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 민주당이 과반을 차지한 21대 국회는 철저하게 국회의원의 특권의 기반 위에 입법폭력을 강행하는, 이게 국민의 민심과는 동떨어진 완전히 헌법 틀 밖에 있는 국회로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그 임기가 11개월 정도 남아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이들은 헌법 8조에 규정되는 정당 조항 그 자체도 원천적으로 말살을 하고 있습니다. 정당은 민주적 운영과 민주적 조직을 해야 되고 국민의 정치 의사를 수렴하는 필요한 조직을 해야 되는데 아예 없어요. 현재 민주당은 이재명에서 출발해가 이재명을 거쳐 이재명이 종착역인 그의 방탄을 위한 모든 당력을 거기에 투입하고 있다. 그리고 따라서 헌법 46조에 규정되는 국회의원의 국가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하라고 하는 이 헌법의 규범도 완전히 철저하게 짓밟고 있습니다. 자, 이런 행태를 보는 국회에 대해서 주요 언론들이 신문사설에서 논평해서, 그 다음에 유튜브 방송에서 박찬종 같은 사람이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이러지 마라, 이렇게 해서 이게 들을 사람들이 아니라는 게 지금 분명해졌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국회의원 특권 폐지 국민운동본부가 5월 31일 1차로 국회의사당을 인간띠로 포위하자. 그리하여 마지막 경고를 보내자. 특권 폐지 스스로 하라. 안 하면 2단계로 해산해야 된다. 그리고 3단계로 그렇게도 안 되면 그게 주도적으로 관여한 자들 내년 국회의원 선거에 낙선운동이라도 벌려야 되겠다. 그 국민의 뜻을 보이는 날, 그렇게라도 우리는 해봐야 되겠다. 따라서 시청자 여러분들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헌법상 제1기관인 국민의 구성원입니다. 제1기관이 꼭대기에 있어요. 제1기관에서 국회의원 뽑아 만들고 대통령 뽑아 만들고 정부를 구성했으니까 이들이 국민인 우리의 말을 듣지 않는다. 그럼 매를 들어야죠. 매를. 일단 매를 듣는 형식을 5월 30일 인간 띠로 국회를 포위해갖고 민심이 무섭다는 걸 일단 보이자, 1단계로. 그날 웬만하신 분들은 시간을 내셔가지고 국회로 모여서 우리의 뜻을 합치는 걸 가시적으로 보여주는데 참가해 주실 것을 간절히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